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왜 너무 뻔하잖아. 소리가 울리는데 거기.
장치 작동 중단.
아, 아 진짜 씨발 뭐 밸런스 이 모양이냐?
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
아낄 필요 없어. 모든 걸 쏟아부을 마지막 기회야.
승급전도 이지랄이네 진짜.
네, 출동! A에서 적 발견. 여기.
아,
눈 가려라.
에임도 안 맞고.
항이요. 약 생성.
스파이크 설치.
저리 비켜! 하나는 됐고.
그림자 소환. 그림자가 간다.
아니죠, 아니죠. 아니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면 들어가. 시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클럽. 공수 교대.
여기 느낌 있네. 무덤으로 삼을 정도는 아니고.
내가 찍히는데 미안하다.
자, 얼른 끝내고 나가자.
그냥 아까 후방 찍혔을 때 다 들어가지 그냥.
재장전 중.
스파 설대고 존나 우물쭈물쭈물거리고 미치겠네.
재장전 중. 재장전 중.
심지어 아군은 지금 들어가고 있었는데 씨.
재장전 중.
저기를.
뒤처지지 말고.
재장전 중.
굉장하지?
총 발견. 네, 날린다.
실명 성공.
재장전 중. 시야 차단.
설치 완료. 묻어버렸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해처치. 채워보실까? 여기야. 여기서 채우라고.
뛰었어. 사운드. 헤드.
날 마주한 놈들 도망칠
힘들구만.
재장전 중. 겁먹고 도망가는 꼴이란.
네, 출동. 이쪽이야. 여기야. 스파이크를 설치했어.
발견. 여기야.
시작. 부르시지. 네, 날린다. 시야 차단.
여기야.
들려오는 거 안 보여요.
아, 씨발.
죽었네. 잘 쏜다.
오!
가득 채우라고.
존나 위험했네 진짜. 와, 나 이거 버텼네. 풀갑사기 존나 잘했다.
조심하라고. 여기다. 눈 조심해.
아,
화끈한 불쇼 볼 준비들 됐어?
근데 체임버도 웃긴 게 D만 보던데? 아, 나 킬 많이 찍어서 다행이다. 죽은 사람 한 명은 두 번밖에 안 될걸? 아이씨.
재장전 중.
아씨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같이 좀 하자. 한 명씩 자꾸 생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팀 A. 매치 포인트.
자, 이번엔 무슨 총으로 할까?
아, 진짜 존나 힘드네, 진짜. 아, 오면 존나 말 안 들어, 진짜. 이 새끼 총 뺏어야겠다. 그냥 따라하자. 안 되겠다.
난 모든 곳에 존재한다. 그림자 소환. 스파이크를 확보했다. 그림자 소환.
모두 탈출하자. 하나 발견.
설치.
사냥 시간이야. 늑대가 당했다.
아,
한심하군. 스파이크 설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목표 처치.
가격 진짜 개심 노답이다. 마지막 명언을 남길게요.
수비팀 승리.
여기 티어 어디지? 아, 나 승무점인데, 씨. 아, MVP 찍으면 뭐해, 씨발. 와, 22점 깎이는데? 다 지금 내 티어랑 똑같은데. 아, 존나 개어지럽네.
아, 비방으로 진짜 연속 3판 이겨가지고 다시 쌓아 올렸구만. 와, 진짜 그지 같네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아니, 오면은 왜 이렇게 혼자 따라하지? 아까도 그 한 번인가 두 번 이긴 것도 한 번 이겼구나. 존나 말도 안 되는 에임으로 조져서 이긴 거지. 씨.